이 새마을 중앙시장에 혹시 뭐 애로사항이 있다든지 이런 거 있으면 한번 그냥 별다른 격식 없이 대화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김진태 의원님 오늘 봄신중에 오셨는데 간단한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예. 아유, 저희는 정말 <clears throat> 직업적으로 시장을 많이 다니는 사람인데요. 요새는 특히나 또 이 전당대회까지 나와서 전국의 시장을 많이 다녔는데, 와, 구미 새마을 중앙시장.
중앙시장. 예, 예, 예.
여기는 정말 좀 특별한 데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예, 맞습니다. 예.
예. 일단 그 규모나 시설에서도, 야, 전통시장이 저렇게 한눈에 쫙 뻗어 있는 이런 모습은 다른 어떤 데 가서도 좀 보기가 힘든 데였고요.
전국에서 5번 안 들어갑니다. 예. 그만큼 규모, 예, 예, 예.
그럴 것 같습니다. 규모나 어떤 이런 시설 면에서 전국 최고 수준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거기 계시는 분들, 상인분들의 이런 표정인데, 정말 이 밝고, 그렇죠? 요새 어디 가서도 보기 힘든 그런 표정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많이 환영해 주시고 반겨주시고 이렇게 하는데요. 요새 저희들은 어떤 시장에 가도 이렇게 환영받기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. 워낙 장사가 안 되니까요. 네? 그런데도 이렇게까지 환영해 주시는 걸 보고, 야, 역시 구미가 다르구나. 역시 구미가 다르구나. 박정희 대통령 때부터 수십 년 동안 이어졌던 이 보수의 성지가 역시 다르구나 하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. 그러면서 말씀들은 많이 안 하시지만, 이제 대놓고 말씀하시는 분은 많이 계시진 않았지만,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이런 사랑도 여전히 많이 남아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네. 그래서 또 저를 많이 이렇게 환영해 주시지 않았겠습니까? 제가 그런 거 아니면 뭐가 이쁘다고 또 이렇게 하셨겠습니까? 그래서 더 열심히 싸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예, 오늘 저는 하여튼 여기 와서 또 힘도 이렇게 많이 얻어가고 그렇습니다. 근데 정말 이 구미 경제가 점점 이제 안 좋아지는 거 제가 여기 올 때마다 <laughs> 많이 듣고 있습니다. 어떻게 인구가, 그죠? 50만을 막 바라보다 곧 코앞에 있었는데 이제는 도리어 잘못하면은
예, 맞습니다. 절대된, 예, 예. 43만 명에 더 정도 돼 벌써. 예. 예.
40몇 배 가까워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다들 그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SK 그거 유치 좀 하게 해달라.
예.
해달라.
그렇게라도 됐으면 정말 좋겠어요. 그죠? 있는 삼성, LG 이런 데는 그렇게 이 정권 들어서 대기업들을 못 살게 하니까 공장을 더 늘리지 못하고 막 해외로 다 빠져나가고 있는 마당에 SK 정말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은 제가 당장은 힘이 없지만, 예, 당대표가 되면 뭐 다른데 어디를 뭐 또 굳이 가겠습니까? 예. 구미에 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오, 예.
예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